전문가라고 하면 어떤 분야를 연구하거나 그 일에 종사하여 그 분야에 대한 상당한 지식과 경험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살다 보면 때때로 마주치는 어려움에서 우리는 이런 전문가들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자동차가 고장나면 자동차에 대해서 잘 아는 전문가를 찾아가야 합니다. 몸이 아프면 아픈 곳에 대해서 명성이 있는 병원의 전문 의사를 찾아갑니다. 전문가들은 그 명성에 걸맞게 우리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또 도움을 줍니다. 하루는 우리 아이들 자전거 바퀴가 고장이 나서 제가 직접 한번 고쳐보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부품을 아마존에서 구입하고 이래저래 애를 써고 애를 써봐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전거에 대해서 소위 전문가라 자부하는 우리 이웃이 저를 이렇게 보더니 와서 십 분 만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역시 아, 전문가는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제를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비전문가인 저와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가 정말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세밀하게 분화되어 있기 때문이고 그 분화된 사회 안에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자리 잡고 생겨나면서 세상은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시대가 되기도 하였고 새로운 분야의 전문가들 역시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는 것이 이 시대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곳 독일에 나와서 유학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은 자신이 공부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지금 실력을 닦으며 준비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한 영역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셨던 시대에도 전문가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어부였습니다. 물고기를 잡는 전문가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부였던 베드로를 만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날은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허탕을 친 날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얼마나 착잡했을까요? 집에서 만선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던 가족들을 생각하면 가장으로서 마음이 아주 많이 무거웠을 것입니다.
아쉬운 마음에 그물을 정리하던 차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대뜸 깊은 곳에 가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놀라운 대답을 하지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읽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고기를 잡는 전문가는 베드로이죠. 그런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맞지 않는 것처럼 들립니다. 더군다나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기 위해서 베드로는 최선을 다 했던 사람입니다. 해봤습니다. 애써봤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자신의 모든 지식과 그동안 어부로서 쌓아온 경험들을 총동원해서 고기를 잡아보고자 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다가오셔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 그물을 잡고 배를 띄워서 깊은 곳까지 나아가서 고기를 잡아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거죠. 예수님, 당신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베드로는 아주 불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급한 성격만큼 실수도 많이 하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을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부 같았으면 예수님, 제가 여기서 어부 생활만 십육 년째입니다. 이 호수에서 자랐고 고기를 잡으면서 먹고 살았습니다. 제가 고기 잡는 데는 누구보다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제가 여덟 시간이나 넘게 그물을 직접 던졌어요. 근데 고기가 하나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오늘은 그만하는 것이 맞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설득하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다시 배를 띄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깊은 곳까지 그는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졌지요. 자신의 경험과 지식, 심지어 어부로서의 그 전문가의 자존심, proud, 그것까지 내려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가 거기까지 갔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릴리의 그 어떤 어부도 잡을 수 없었던 수많은 물고기를 잡는 주인공이 되었지요.
사도 바울은 그가 간절히 고대하던 로마를 향해서 드디어 떠나게 되었습니다. 로마까지 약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였습니다. 배를 타고 이 지중해를 건너가야 했기 때문에 얼마나 걸릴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긴 여정이었습니다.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통솔 아래 다른 몇몇 죄수들과 함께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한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다고, 그리고 의사이면서 이 사도행전의 저자였던 누가와 함께 로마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누가가 바울의 로마행에 동행했기 때문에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서는 주어가 삼 인칭이 아닌 일 인칭 복수 우리로 표기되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마로 가는 배에 함께 탔던 누가는 자신이 보고 들은 것들을 아주 생생하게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자신이 그 현장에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 정도로 정확하고 세밀하게 고대 지중해 항해에 대해서 서술한 문서는 없다고 평가할 정도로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은 당시 그 항해의 과정을 아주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항해는 어려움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바람에 있었습니다. 순풍을 받아서 배가 나아가야 했는데 순풍이 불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누가는 맞바람 때문에 배가 앞으로 나가지 못해서 고생했다라는 표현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겨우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다. 그런데 우리는 맞바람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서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 앞바다를 향해 지나갔다. 그리고 우리는 크레타 남쪽 해안을 따라 겨우겨우 항해하여 라, 라세아 성에서 가까운 도시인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닿았다. 칠 절에서 겨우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다라고 하면서 맞바람 때문에 배가 앞으로 나갈 수 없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 다시 겨우겨우라고 표현하면서 항해 자체가 정말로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겨우 크레타 섬의 아름다운 항구, 개역개정으로는 미항이라는 곳에 도착했을 때 바울이 한 가지 충고를 백부장에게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시일이 흘러서 금식 기간이 지났으므로 벌써 항해하기에 위태로운 때가 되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충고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지금 항해를 하다가는 재난을 당할 것 같은데 짐과 배의 손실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 잃을지 모릅니다.
바울이 말하는 금식 기간은 유대인의 대속죄일을 뜻합니다. 유대력으로 칠월 십일인 대속죄일은 유대인들은 모두 금식하는 날이 됩니다. 유대력 칠월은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으로는 구월 말이나 시월 초쯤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기간은 지중해를 항해하기에 어려운 기간이어서 배를 띄우지 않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쩐지 바울은 더는 항해를 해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그의 생각은 확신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백부장에게 가서 지금은 항해하기가 좋지 않은 기간이니까 좀 기다렸다가 안전한 때에 다시 항해할 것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어지는 다음 구절에서 드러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그리고 그 항구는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못한 곳이므로 거의 모두는 거기에서 출항하여 할 수 있으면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기로 뜻을 정하였다. 베닉스는 크레타 섬의 항구로 서남쪽과 서북쪽을 바라보는 곳이다. 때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오므로 그들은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서 크레타 해안에 바짝 붙어서 항해하였다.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신뢰했습니다. 백부장의 입장에서 보면 전문가가 아닌 바울의 말보다 전문가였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봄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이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은 너무나도 작았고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항구는 언제나 유흥가와 술집이 발달해 있는데 지금 머물고 있는 이 항구는 상대적으로 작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시설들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선원들은 좀 더 크고 겨울 내내 자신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크레타섬 서쪽에 있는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상황적으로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머물고 있는 항구보다 더 큰 항구로 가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항해를 준비하면서 겨울을 나기에는 훨씬 좋은 여건이 분명 베닉스 항구라는 곳이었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때마침 그들이 기다리던 남풍까지 불어왔습니다. 더 이상 주저할 이유가 없었지요. 그들은 하늘이 돕는다라고 생각하면서 닻을 올리고 배를 띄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놓고 기도할 때 길이 열리는 상황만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상황이 열리면 은혜로 인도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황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다, 내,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한 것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과 비슷하게 요나 선지자, 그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다른 곳으로 도망하고자 할 때 항구에 도착했는데 마침 떠나는 배가 있어서 그 배를 탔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나도 정확한 순간의 타이밍에 딱딱딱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반대 방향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곳 반대 방향으로 갈 때도 세상 일은 잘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상황이 바뀌고 또 상황이 갑작스럽게 열리더라도 꼭 말씀과 기도로 확증을 받으시면서 그 걸음을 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일이 많아질 때, 그렇게 막 열리기 시작하면 일이 또 많아지겠죠? 바빠집니다. 여기저기 신경 쓸 것도 많아지죠. 만날 사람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을 놓고 기도에 소홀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사단이 틈타는 것입니다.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 상황의 열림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하나님께 매 순간 매일매일 모든 미팅 앞에서, 모든 시험 앞에서, 모든 준비 앞에서 주님 앞에 여쭤보셔야 합니다. 말씀을 더욱 붙잡으셔야 합니다. 한 절이라도, 한 페이지라도 읽으셔야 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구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말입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순풍을 받으면서 크레타 섬을 떠난 배는 얼마 안 되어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영어 성경에서 이 유라굴로는 North Easter라고 되어 있습니다. North Easter니까 북동쪽이잖아요. 말 그대로 북동쪽에서 불어오는 사나운 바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때마침 불어온 남풍을 그들이 내린 결정이 옳았다는 사인으로 여기고 곧장 항해를 시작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상황은 역전되고 말았습니다. 바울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경험과 능력만을 의지하였던 선장과 선주, 그리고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거센 파도 속에서 바다가 잔잔해지기를 바라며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배가 뒤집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배를 가볍게 해야 합니다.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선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실려있던 모든 짐을 바다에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짐을 버린 삼 일 뒤에는 항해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장비들, 그것까지 바다에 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만큼 위험했고 또 절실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선원들이 항해를 위해서 필요한 장비들을 바다에 던졌다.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전쟁 중에 군인이 무기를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나도 거세었기 때문에 인간적인 노력도 무의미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이제 없습니다. 희망, 그것은 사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지독한 절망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배 안에 있는 약 이백여 명의 사람들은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해는 며칠 동안 뜨지 않아서 오늘이 며칠인지 며칠이 지났는지 이 시간에 대한 개념도 점점 흐릿해져 가고 파도는 여전히 거세어서 언제 배가 뒤집어질지 모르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먹을 것도 다 떨어져서 하늘에 운명을 맡긴 채 주저앉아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바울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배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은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 여러분은 내 말을 듣고 크레타에서 출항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재난과 손실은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위기와 절망의 순간 바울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내 말을 들었어야 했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재난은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거보십시오, 내 말이 맞지 않았습니까? 라는 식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말이 전문가적인 견해나 사람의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바울의 말이었지요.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조언을 듣지 않고 더 크고 편리하고 심지어 쾌락과 유흥이 가능한 곳을 향해서 나아갔던 그 결과가 바로 폭풍이라는 것을 바울은 확인시켜주고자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절대로 이와 같은 바울의 경고의 말, 하나님의 사람이 던지는 경고의 말은 들리지 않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설교를 통해서 목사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설교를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 설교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 그것에 적극적으로 귀 기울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만 인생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순풍이 불어올 때, 주변에서 가문이설로 우리를 흔들어댈 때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만을 바라며 그 말씀을 붙잡으며 세상 가운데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버텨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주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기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이 땅 가운데, 이 뮌헨 땅 가운데, 이 독일 땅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바울이 정말로 사람들에게 하고자 했던 말이 다음 구절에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기도 가운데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기도했다라는 언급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분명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 기도 시간은 그가 숨쉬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는 응답을 듣게 된 것이죠. 이 배에서 그 누구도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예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예언입니다. 예언은 상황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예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소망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말씀인 이 예언의 말씀은 미래를 지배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지배합니다. 바울이 예언하는 순간에도 폭풍은 여전히 거세게 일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먹을 것은 없었습니다. 부족했지요. 눈앞의 현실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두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순간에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새로운 소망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절망이 물러가죠. 소망의 빛이 즉시 그들 가운데 임합니다. 죽음의 그늘이 걷어지고 생명의 빛이 즉시 그 언약의 말씀을 타고 임하는 것입니다. 살 수 있다는 소망, 살아야겠다라는 의지, 그것을 다시 되찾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행해야 할 교회의 모습과 같습니다. 폭풍 속에서 흔들리는 이 배, 언제 부서질지 모르는 이 배는 끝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을, 세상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받아서 소망 없는 그들을 향해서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전하는 바울은 이 시대의 교회처럼 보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 살아있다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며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파선해서 가라앉는 배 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자신에게 유일하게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되어야 한다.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배가 언제 뒤집어질지 모르는 그때에 안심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 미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그것이죠. 여러분, 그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지 않고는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 평안 가운데 있는 삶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이 평안에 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누리는 그 참된 평안 말입니다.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과 기도 안에서 나에게 부어지는 확신으로 말미암아 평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평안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이 평안을 꽉 붙잡으십시오. 내 안에 평안이 없다. 그러면 말씀으로 들어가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이어져 나가십시오. 주님을 향한 고백과 선포로 나아가십시오. 주님 주시는 평안을 되찾는 것, 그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님께 나아가 엎드리면 됩니다. 주님께 가서 닿으면 됩니다. 주님께 의지하면 됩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품에 안기면 됩니다. 그 참된 평안을 가지고 불안 가운데, 슬픔 가운데, 허무 가운데 있는 세상을 향해 바울처럼 선포할 때 주님의 나라가 비로소 그곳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입술을 통해서 주님의 평안이 세상 가운데 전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바울은 자신이 잃어버렸던 평안을 어떻게 되찾습니까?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인해 되찾게 됩니다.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로 지난밤에 나의 주님이시여 내가 섬기는 분이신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고 말씀하셨다. 바울은 지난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자신을 찾아왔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에게 다가와 천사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했다라는 것은 바울 역시 흔들리는 그 뱃속에서 두려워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어떤 기도자도, 그 어떤 믿음의 사람도 이 폭풍 속에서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 닿을 때 곧바로 믿음이 회복됩니다. 소망이 일어나며 용기가, 생, 용기가 생겨납니다. 불신앙은 말씀 앞에서 떠나갑니다. 믿음이 회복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억하게 됩니다. 바울에게 로마에게 가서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다시 기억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즉각적으로 붙잡게 됩니다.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인해서 폭풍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버티며 살아가는 바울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그물을 내리기까지 그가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밤이 새도록 고생하고 수고했습니다. 다시 배를 띄워서 깊은 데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 피곤에 지친 그에게, 이미 그물을 다 손질하고 집에 갈 준비를 마친 그에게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자신의 것으로, 자신의 것으로 그 말씀을, 자신을 위한 그 언약의 말씀으로 그는 그 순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아멘 하면서 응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리는 금방 흩어져 버립니다. 공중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말씀은, 선포된 말씀은 아멘하는 순간 내 안에 영적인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 적이 없었던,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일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아멘으로 말씀 가운데 반응하실 때 이 흩어지는 소리가 내 것이 됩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언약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아멘으로 붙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이것이 바울이 최종적으로 말하고 싶은 문장이었습니다. 바울이 말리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항해를 강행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제 내가 다시 말합니다. 내 말을 믿고 힘을 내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라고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으면, 희망이 없으면 사람은 살아갈 의미를 찾지 못합니다. 바울은 지금 가장 원초적인 것을 사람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희망입니다. 절망이 지배한 배 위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 용맹한 전사이자 군인이었던 백부장 율리오조차도 이 바울의 말을 들으면서 그 신랄 같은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바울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당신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당신의 언약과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비로소 분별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것, 나를 향한 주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 가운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주님의 자녀로 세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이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만남으로 인해서 참된 평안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며 그